란희는 제일 기본적인 것부터가, 이건 란희 생각이에요, 여러분. 란희 생각인데 란희는 진짜 제일 기본적인 게 말이에요. 친구, 피의자가 같은 사람인지 다른 사람인지 이게 제일 궁금해요. 이게 피의자와 친구라는 사람이 같은 사람인지 다른 사람인지 이 진짜 기본적인 거잖아요. 기본. 여러분. 누군지는 몰라요. 당연히. 그냥 당연히 보통 사건에 말하는 그냥 A씨야, A씨. 근데 우린 그 A씨가 누군지 몰라요. 그런데 그 A씨라는 사람이 그냥 친구라는 친구 A씨라는 사람인지 피의자 A씨를 말하는 건지 이 친구라는 사람과 피의자가 같은 사람인지 아니면 친구라는 A씨랑 피의자라는 A씨랑 다른 사람인지 제일 기본적인 난 이거를 모르겠어요. 란희는. 이름도 얼굴도 정확히 알지를 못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특정을 못 짓죠. 근데 란희 생각에는 다른 것 같아요. 다니, 다른 것 같아요. 란희 생각이에요. 란희 생각, 여러분. 란희 생각. 란희 생각에는 친구와 피의자가 다른 사람인 것 같아요. 그래서 함부로 특정을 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. 란희 생각에서는. 란희 생각이에요. 란희 생각. 이게 이것조차 이런 제일 기본적인 것조차 확실하지 않은데 특정을 지을 수 있나요? 그래서 특정을 못 지어요. 여러분들도 많이 아시는 것처럼 거기에 뭐 한 사람이 있던 게 아니다. 여러 사람이 있었다. 막 하잖아요. 그리고 우리 아버님 블로그 보시면 뭐 A그룹, B그룹, 뭐 가그룹, 나그룹, 다그룹 막 이런 식으로 주위에 많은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 사람들이 같이 있던 사람들인지 아예 모르던 사람들인지도 모르잖아요, 사실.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아는 사람들일 가능성이 있지 않습니까? 왜냐하면 이런 생각을 왜 하냐면 그 우리 천사 핸드폰 동영상 속에 소리, 음성 소리 아시죠, 여러분? 그 핸드폰 동영상 속에 목소리를 들어보면 많은 음성들이 들려요. 아시죠? 이름도 들려. 이름도. 여러분 잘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누군지 모르기 때문에 그냥 딱 이렇게 자음이라 그러나요? 자음만 쳐봤어요. 땡땡땡! 땡땡땡! 하고 이렇게 부르는 이름도 들리고, 뭐 이거는 누군지 전혀 모르기 때문에 이건 그냥 아예 그냥 X라고 치자. 누구야? 누구야? 빨리 와! <laughs> 누구야? 빨리 와! 헛된 희망 저버리고 와. 그리고 뭐 이래? 뭐 이래? 하는 여자분의 목소리도 들리고, 또 화질 구려 영상 유명하죠, 여러분? 누구야? 저는 란이가 들었을 때는 거기에도 이름이 있는 것 같아요. 누구야? 안 나와. 누구야? 안 나와. 내 거 화질이 구려가지고 화질이 구려서 안 나와 라고 또 많이들 아시는데, 란이가 들었을 때는 화질이 구려서 안 나와가 아니고 땡땡아 땡땡아 안 나와, 내 거 화질이 구려가지고 라고 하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거기에서도 땡땡아 땡 <laughs> 땡땡아 라고 하면서 여기서도 실명이 누군가의 이름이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름이 그 영상 속에서만 해도 이, 이름이 여러 명이 나오거든요. 네, 란희 생각이에요, 여러분. 이거 확인되거나 뭐 이런 게 절대 아니죠. 란이가 그냥 들었을 때, 그냥 란이가 들었을 때는, 그리고 그럼 이름을 버려. 이름도 아니야. 그냥 듣기만 했을 때, 여러분들도 많이 들으신 그 영상을 듣기만 해도 목소리, 목소리 아시죠, 여러분? 목소리를 들으면 뭐 그 우리가 많이 들은 골든건 영상, 골든건 영상만 들어도 음, 뭐 골든건, 아이 솔직히 골든건은 봐줌, 봐주자. 찍었어? 아이 골든건은 어쩔 수 없어. 다 마시면 인정해야지. 막 이런 목소리들 있잖아요. 이 영상 속에 목소리만 들어도 목소리들이 달라. 목소리들이 달라요. 한 사람만 있지 않았어. 그 목소리만 들어, 들어도. 근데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경우는 그 목소리가 변조, 변조, 변조가 안 되었다는 가정하에, 아시죠? 우리한테 알려진 그 골든건의 영상에 목소리가 만약에 변조가 다 됐다고 하면 모르잖아요. 그죠? 같은 사람인데 막 변조를 해가지고 다른 사람인 것처럼 만들었을 수도 있잖아요. 혹시라도. 그러니까 그거는 도대체가 <laughs> 확실한 게 없어, 우리한테는. 이게 진짜 그냥 뭐 조작이 아니다, 뭐 변조가 됐다 안 됐다를 떠나서 들리는 대로만 들었을 때 분명히 여러 명의 목소리로 들리잖아요. 한 사람이 아니고. 찍었어 하는 그 찍었어 라는 그 목소리도 분명히 다른 사람이고, 노래 뭐 달라 <laughs> 그 노래 제목 모르겠고 아무튼 아시죠? 그 노래 노래하는 목소리도 다르고, 땡땡땡 땡땡땡 땡땡 땡 땡땡땡 아니면 뭐 누구야 헛되니망 저버리고 와, 아니면 뭐 뭐 이래, 그 목소리들이 다 다르잖아요. 그러니까 거기는 한, 한 사람만 있던 게 아닌 것 같은 거죠. 라니가 들었을 때. <laughs> 찍긴 뭘 찍었냐? 그러니까 뭘 찍었다는 걸까요? 핸드폰 영상을 찍었다는 건가? 아니면 어, 안 돼. 너무 안 돼, 안 돼. <laughs> 무서워. 찍었어? 사실 그 찍었어? 그, 그 목소리가 어, 너무 좀 소름 돋아요. 그 찍었어? 아시죠? 여러분 들으셨었죠? 찍었어? 그 찍었어라는 그 목소리가 굉장히 라니는 소름 돋게 들려요. 그 찍었어? 그 목소리가 소름 돋아요. 소름 돋아. 뭔가 느낌이 좋지 않아. 그 찍었어? 라는 그게.